네, 지금부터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작은마을교회 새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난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에서 팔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지치도록 주님의 구원을 사모하며 내 희망을 모두 주님의 말씀에 걸어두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언제 위로해 주실까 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다가 시력조차 잃었습니다. 내가 비록 연기에 그을린 가죽 부대처럼 되었어도 주님의 율례만은 잊지 않습니다. 주님의 종이 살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나를 핍박하는 자를 언제 심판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법대로 살지 않는 저 교만한 자들이 나를 빠뜨리려고 구덩이를 팠습니다. 주님의 계명들은 모두 진실합니다. 사람들이 무고하게 나를 핍박하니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 세상에서 그들이 나를 거의 죽, 거의 다 죽여 놓았지만 주님의 법도를 나는 잊지 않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살려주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친히 명하신 증거를 지키겠습니다. 아멘. 어제는 성탄절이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면 사람들과 인사했던 날이지요. 아이들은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에 환호하고 그리고 연인들은 거리에 울려 퍼지는 캐롤 음악에 사랑을 속삭였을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 은혜, 그리고 구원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다시금 생각했던 날이었을 것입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과 더불어 시작된 인류 구원의 역사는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에도 또한 미래에도 지속될 것입니다. 언제까지 지속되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재림의 그날까지 지속되겠지요. 세상에서의 삶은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나름대로 라는 말은 제가 많이 쓰는데요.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대로, 그리고 힘없는 사람은 힘없는 사람대로, 그리고 부자인 사람들은 부자 나름대로, 권력자들은 권력자 나름대로 힘이 듭니다. 세상에서 힘들이지 않고 매시간 매분을 재미있게 살아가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나름대로 힘든 세상 속에서 진정으로, 진정으로 힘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는 바로 자신의 행동과 상관없이 핍박을 받는, 고난을 받는 사람일 것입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내가 고난을 당하면 그만큼 속이 상하는 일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그 핍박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나를 핍박하는 것이 되어버리면 정말로 어처구니도 없고 억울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런 관계가 참 많습니다. 힘들게 살아가는 노동자들의 노동력을 착취해서 배를 불리는 사람들도 있고요. 열심히 연구해서 내놓은 연구 성과물들을 자신의 성과물인 양 내놓아서 그 사람의 공을 가로채는 일도 부지기수입니다. 땅콩 회항 사건으로 인해 빚어진 일련의 사회구조 문제 또한 그런 것들과 거리가 멀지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면 정말로 세상의 문화에 취해서 그렇게 풀 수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풀면 안 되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야 합니다. 오늘의 시편 기자는 아주 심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팔십이 절 팔십삼 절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언제 위로해 주실까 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다가 시력조차 잃었습니다. 내가 비록 연기에 그을린 가죽 부대처럼 되었어도 주님의 율례만은 잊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뚫어지게 기다리다가 시력까지 잃었습니다. 연기에 그을린 가죽 부대처럼 쓸모없는 버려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연기에 그을린 가죽 부대는 딱딱하게 굳어서 쓸모가 없어진 가죽 부대를 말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으로 인해서 나 자신이 황폐해졌다는 이야기지요. 그러나 그렇더라도 시인은 주, 주님의 율례만은 잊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팔십칠 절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들이 나를 거의 다 죽여놓았지만 주님의 법도를 나는 잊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자신을 핍박하고 고난에 빠뜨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율법, 계명, 법도는 잊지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팔십일 절, 팔십육 절 함께 볼게요. 내 영혼이 지치도록 영혼의 구원, 아, 주님의 구원을 사모하며 내 희망을 모두 주님의 말씀에 걸어두었습니다. 주님의 계명들은 모두 진실합니다. 사람들이 무고하게 나를 핍박하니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구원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진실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으며 언제나 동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고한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심판대에 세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희망을 주님의 말씀에 걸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도 이런 고백이 우리의 입 밖으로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고난 가운데에서 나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것은 억만금의 돈이 아니라 세상을 호령하는 권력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뿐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그러나 그 힘든 과정 속에서 성장하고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면 그 고난을 즐겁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나를 괴롭히고 핍박하는 자들의 미래가 하나님의 심판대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들이 주는 그 핍박의 행동들 또한 안타까운 죄, 죄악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고, 너희들이 너희의 종말을 아니? 불쌍한 사람들아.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지만 너희들에게는 하나님이 안 계시지? 지금은 너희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지만 죽음의 순간 너희는 무릎 꿇고 빌 날이 올 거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해주실 거야. 하는 마음으로 모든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성탄절, 예수님의 탄생과 더불어 시작된 우리의 구원을 잊지 않고 살아갑시다. 우리를 살아갈 수 있도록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주님의 탄생을 어제 축복하고 예배하였습니다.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해주시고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더불어서 우리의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 또한 잊지 않고 하루하루를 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에 하나님 아버지 자기의 몸조차 가누지 못하고 살아가는 많은 어렵고 힘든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우리의 손을 뻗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들이 온전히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